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벨루가나 토큰 소개하고자 영상 촬영하게 되었고요. 어, 우선 먼저 얘기 드리자면 벨루가나 토큰 이제 일 티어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확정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일 티어 씨엑스 대형 거래소들은 대표적으로 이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그리고 어, 바이비트 이렇게 세 군데를 칭하고 있습니다. 세 곳 중 하나에 바이, 그 바로 상장이 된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호재 소식이다라고 미리 전달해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저희가 이런 사전 판매 밈코인 투자 진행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scam 리스크를 가장 덜어내기 위해서 어, 솔리드 프룻에서 이제 감사 진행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일, 이만 원 정도의 소액이라도 담아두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조금 서두를 필요가 있어 보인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사전 판매 밈코인 처음 투자해봐서 방법을 잘 모르겠거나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벨루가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뭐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그리고 차후에 진행될 클레임 과정에서 이제 수수료 대폭 낮추는 방법까지도 현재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벨루가라고 남겨주시면은 어, 정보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여하신 분들 백 퍼센트 한 분도 빠짐없이 받을 수 있는 구독자 이벤트 갖고 왔는데요. 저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제 개인 사비로 진행하는 airdrop 이벤트입니다. 어, 비트토렌트 토큰 전송해드리고 드리고 있고요. 사실 비트토렌트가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 쓰시는 분들은 현금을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이나 제가 코인 유튜버이다 보니까 이렇게 코인으로 전송해드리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 등 일억 개씩 이제 다섯 분 추첨해서 전송해드리고 있고, 이 등 천만 개씩 열다섯 분 추첨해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등 이제 일, 이 등 당첨 안 되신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삼 등 분량 이렇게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아까 얘기했듯이 백 퍼센트 한 분도 빠짐없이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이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이틀 내지 오 일까지도 시간 소요될 수 있다라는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서 다시 영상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기사 하나 보고 계시, 가시면은 이제 아서 헤이즈가 만들어낸 코인입니다. 벨루가나 어, 저스틴 선이라든지 일론 머스크처럼, 아, 래리 핑크처럼 어떤 코인의 가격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고요. 그런 사람이 만들어낸 토큰이다 보니까 나와 있는 것처럼 일 티어 씨엑스와의 상장 협상을 완료했다라고 이렇게 공지 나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상장이 됐을 때 상장 빔이 기대되는 코인들 중 하나이면서 여러분들이 일, 이만 원의 소액 투자로 정말 억소리 나게 벌어갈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기회장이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루가나 토큰 언제 어디로 상장될지와 같은 정보 상장빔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 체결할 수 있는 고점의 매도 타점까지도 현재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나와 있는 저 개인 번호로 벨루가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면 현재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얘기 드리면서 저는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좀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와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